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성쌤, 저희 채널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볼 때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어, 주변에 어떤 평가를 받고 있나요?
음. 우선 주변에 이렇게 알리진 않았어요.
네.
예, 뭐 홍보는 전혀 하지 않았는데 다만 제 개인적인 평가는 너무 좀 길게 찍지 않나.
음, 음,
예, 그런 약간 자기 반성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또 이제 좀 지나치게 학문적이거나 좀 피상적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라는 말씀도 있으세요.
음.
그런 것들 들어보셨어요?
그 저도 이제 이런 주로 이런 정, 교육 정책이라든가 뭐 이런 교육 이론이라든가 이런 거 말씀드리니까 사실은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피부에 와닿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리 대성쌤의 말을 좀 끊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이제 반성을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우리 대성쌤한테 바라는 거는 정말 우리가 그렇거든요.
음,
학부모님들이 학교에 갔을 때 담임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 하게 돼요.
음,
그러면 담임 선생님이 너무나 좋은 말씀 해주세요.
음, 음, 음,
근데 돌아오면서 자꾸만 되뇌이게 돼요. 그 좋은 말을 정말 좋은 말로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은유적인 표현인가, 아니면 그 속에 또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모범 답안만 얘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솔직 담백하게 명확하게 조금 얘기를 해주셔요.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십 분 안에 찍는 겁니다.
예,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시작!
오늘 저희가 뉴스 기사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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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뉴스 기사.
음,
영재고, 아, 영재학교 과학고 학생들이 땡땡땡에 가는 것을 조금, 어, 안 되도록 권고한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요?
음, 음. 그렇죠.
앞으로는 땡땡땡에 못 가도록 유도한다.
음, 음. 예.
땡땡땡 무엇인가요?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진학을 원천 금지하는 법안이 지금 발의됐다고 합니다.
어우, 왜요?
어, 우선은 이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들 진학한 학생들이 이제 과학고 학생들이잖아요. 근데 과학고는 이제 특목고라고 해서 특수 목적이 있는 학교들입니다.
네네. 음,
그래서 국가 예산도 많이 투입이 되는데 문제는 이 학생들이 말 그대로 미래의 과학자가 돼서 우리나라 과학기술에 이런 공헌을 해야 되는데 어, 약간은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이런 쪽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약간 이제는 제약을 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재 쏠림 현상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과학고나 영재학교가 하나의 발판이 돼서 학생들은 어, 흔히 말하는 의사, 약사가 되기를 희망한다라는 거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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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이건 참 학생들한테도 손해이고 우리나라 전체로 봐도 손해일 것 같아요. 왜냐면 과학고나 영재학교에서는 우리 이공계의 과학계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 뛰어난 리더 혹은 연구학자, 인재들을 양성하기 위한 곳인데 다분히 조금 거리가 있는 의사나 약사 쪽으로 쏠림 현상이 있다면 참 안타까운 겁니다.
음, 음, 음,
근데 이런 것들을 법안으로서 발의해야 될 만큼 그게 심각한가요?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한국교육개발원이 이제 지난 팔월에 보고한 발표를 따르면 어, 이런 영재고 졸업생 삼백삼십칠 명 중에 십구 점 삼 퍼센트 육십오 명이 의학 계열에 진학을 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좀 문제가 있네요. 어떤 과학고에 가서 학생들이 배우고 경험하는 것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의학, 의사, 약사가 되기를 희망한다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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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떻게 보면 진로 교육이 실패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아니면 우리 사회의 어떤 입시나 사회에서 바라는 그런 역할 기대들이 참 왜곡됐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자, 이런 부분. 그럼 우리 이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대성 선생님 영재 지도 몇 년 하셨죠?
한 십 년 했습니다.
십 년 했죠.
음,
그러면 그 학생들이 굉장히 성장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 학생들, 뭐 의대 간 학생들이 제자가 있나?
그러니까 우선은 저는 이제 초등학교 영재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뭐 사실은 이제 실제 사례입니다. 어, 이게 과학고 같다고 어, 너무 이런 감사한다고 연락이 온 적도 있고, 뭐 이런 특목고 이렇게 비평준화 학교 외국 어, 이런 데 갔다고 이렇게 좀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음. 어, 제, 제가 이제 가르쳤던 영재 학생들 중에는 실제로 의사가 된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학생들은 만나기도 하는데, 어, 정말 절대적인 행복 수치로 따져본다라면 행복하지만은 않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아, 우선은 근데 그 영재 학생들이 치열하게 그런 경쟁을 뚫고 이제 의사가 됐다곤 하더라도 또 의사라는 게 또 만만한 직업이 아니잖아요. 또 오랜 수련 기간이 있고 본인의 진로나 이런 적성에 맞지 않는다면 사실은 너무 힘든 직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사실은 과학고에 다니는 이제 학생들을 보거나 우리가 지도했던 영재 학생들을 보면 과학 영재를 하더라도 거기서 생물에 관심, 관심이 많은 친구도 있고 물리, 화학, 천체 다 관심 분야가 다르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학생들이 그것 때 특화된 어떤, 어, 영재 학교나 과학고에서 이제 실험을 많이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프로젝트 학습도 진행하면서 꿈을 키워왔을 텐데 본인의 성적과 입시라는 제도에서 부모님과 사회에서 기대하는 의사로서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어떤 어, 사회적인 지위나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되지 만족을 얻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는 이제 그 의사 제자 학생 같은 친구는 음, 좀 웃기지만 글 쓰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음. 음.
근데 어, 의사로서의 그런 생활도 참 보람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참 좋은 친구라. 그렇지만 퇴근 후에 글 쓰는 활동에 더 관심이 많고 그 속에서 행복을 느낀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떻게 보면 이것들이 조금은 저희의 어떤 영재들에 대한 교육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가 또 현실을, 사회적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혜성쌤 얘기 들으면서 갑자기 드라마 스카이캐슬이 떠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처음 드라마 도입부에 그 어머니 말에 너무 순종적이고 너무나 성실히 했던 아이가 대학에 가서 일 년 만에 영, 그 의대를 자퇴하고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게 과연 아이가 스스로 선택한 진로일지 아니면 주변의 압박이나 권유에 의해서 약간은 반강제적으로 선택한 건 아닌지 그거에 대해서 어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
대성 선생님이 예전에 이제 박사과정 수업 들으실 때 이제 카이스트 학생들에 대한 심리 정서적인 부분에서 취약하다, 자살률이 높다 이런 발표를 해주신 적이 있으세요?
음, 맞습니다.
실제로 카이스트에 간 학생들 어떤 일들이 있었나?
그러니까 실제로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근데 어려운 점이 많죠. 영어로도 수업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 전문 수준이 상당히 깊기 때문에 어 내가 정말 이제 좋아서 하지 않는다면 거기에 적응하기가 참 쉽지가 않고, 그리고 우수 영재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그 치열한 압박감을 견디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선생님의 기대에 의해서 카이스트를 간 학생들 힘들다고 했잖아요. 마음속으로, 심리적인 정서적으로. 근데 의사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다 맥락이 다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학생들의 성장 단계별 진로 교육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학업적 모범생, 모범생을, 모범, 저, 모범생이라고 부르죠. 선생님과 부모님의 역할 기대에 의해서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빠져들고 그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 학생, 학생들의 어떤 행복이라는 측면에서 사실 의사라는 직업이 지속 가능할 것인가, 어, 의견이 많이 분분하거든요. 어떤 직업적인 안정성만으로는 선택하는 것이 조금 맞지 않다.
음,
그런 취지의 법안 같아요.
네.
그럼 제가 결론적으로 이 법안 찬성하십니까?
음.
반대하십니까?
우선 법안의 내용을 조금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네.
예, 우선은 어, 이 제재에 대해서 서약을 하고 그 학교에 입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의학 계열로 진학을 하게 되면 어, 학교에서는 대학 진학 상담이나 진로 지도를 일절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도, 일반고로 전출을 권고한다고 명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런 대학 입학 정연, 전형에 필요한 생활기록부에 어, 이런 교육과정 외 이런 것들도 제한이 되고, 교육과정 외에 뭐 정규 수업 외에 뭐 기숙사 활동, 도서실 활용 이런 것도 제한이 되고, 그 다음에 장학금도 반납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우, 굉장히 강화된 거네요.
음,
지금 이제 이 사, 이런 내용들을 학부모님들은 좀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 자녀들의 어떤 진학이나 진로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첨삭을 하시고, 또 우리 학생들도 사실은 어, 사람의 마음이 변화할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지만 어, 조금 이른 시기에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한다라면 그 부분은 나중에 플러스가 될 건 사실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우려하는 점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코로나 상황처럼 생명과학이 앞으로 되게 중요하고 인재가 필요한데, 이런 과학 영재들이 앞으로는 의생명 분야에 진출이 어려워져서 어, 이런 학생들의 진로 탐색이나 진로에 있어서 제한을 두는 건 약간 좀 부정적으로 보는 측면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이제 우리가 학생들이 트랙을 좀 다양히 하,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우리가 논의되고 있는 학점제도 그런 맥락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것들은 일정 부분 필요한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학생들의 어떤 진로나 학생들의 진학을 있어서 어떤 선택폭을 줄인다라기보다는 학생들이 조금 더 명확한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점 부분에서 장점이 있고, 만약에 이 부분에 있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려되는 측면들이 있다라면 그 중간중간에 학생들이 일반고로서의 전출이 가능하도록, 그리고 이제 그 속에서 자기가 희망하는 진로가 변경이 되도록, 그러니까 하나의 트랙으로 넌 여기만 가라, 그게 아니라 그 트랙을 완주했을 때 학생들이 어떤 진로나 진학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지원하는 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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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서 어떤 제한보다는 선택의 어, 결정을 존중해 줄 수 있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 가지 제안을 드리자면, 내가 과학고에 진학을 했는데 어, 이런 지- 생명 이런 교과를 공부하다 보니까 그쪽이 너무 재밌고 의학이 관심이 있어요. 그러면 그 학생이 일반고에 가서도 그 학업을 충분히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연계 시스템이 좀 마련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참 어려워요. 제가 말은 쉽게 하지만 입시라는 제도 속에서 어, 저희가 영재고, 과학고 학생이건 일반고에 있는 학생들이건 다 저마다의 첨예한 입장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제도에 대한 고민은 필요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 제도 자체가 갖고 있는 강제성이 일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것에 대해서 이제 학부모님들은 조금 이제 명확히 이해하시고 이제 과학고나 영재학교에 대한 진학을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학생들은.
딱 십 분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이상으로 오늘 어, 아이고, 끝이 이상이지요?
<laughs> 예. 오늘, 음, 발, 예.
<laughs> 빨리 끝내 좀 해주십시오.
예, 영재 학생들, 근데 과학고 학생들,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진학이 근데 원천적으로 금지되는 법안이 발의됐다고 합니다. 어, 그 취지에 대해서 한번 잘 파악해 보시고 우리 아이들 진학 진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